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제가 고정비 지출 칠만 원을 줄일 수 있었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구독 해지하기, 커피하고 술 줄이기, 모임 줄이기 등등등 되게 많이 있을 텐데 거기서 저한테 가장 도움이 됐었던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알뜰폰 사용하기, 그리고 알뜰폰을 이동하는 것. 이 두 가지 스텝이 있어야지 지출 비용을 계속적으로 줄일 수가 있는데요. 저는 현재 모빙에서 한 달에 십일 기가까지 무제한, 그리고 십일 기가를 초과를 하면은 하루 이 기가 무제한, 그리고 이 기가도 초과가 되면은 좀 느린 데이터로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데이터를 육천구백 원에 사용을 하고 있어요. 사월 프로모션 때 나왔던 건데 이제 이게 육 개월 동안만 이 가격이어가지고 이제 슬슬 다른 알뜰폰을 찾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새로운 알뜰폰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주로 알뜰폰 찾을 때 알뜰폰 허브라는 곳을 이용을 하는데요. 맞춤형 요금제에서는 데이터, 음성량, 문자 본인이 원하는 대로 골라서 쓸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십일 기가를 쓰고 있었으니까 여전히 십 기가, 그리고 음성은 이왕이면 무제한, 그리고 문자도 무제한이면 좋겠습니다. 검색을 하니까 맞춤 요금제 상세로 들어온 것 같은데요. 납부요금은 제가 평소에도 칠천 원 정도를 내고 있었으니까 한 일만 원 이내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망은 상관없이 해놓고 검색을 해봅시다. 오, 꽤 많죠? 여기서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되게 운 좋게도 엘티이로 지금 아이즈 모바일에서 시월 무제한 요금제가 나왔거든요. 데이터량은 한 십 기가 정도 되고, 그리고 나머지는 좀 느린 데이터로 제공이 될 것 같아요. 음성량은 무제한이고 문자량도 무제한이고 번호 이동 안 해도 되고 약정기간도 무약정이고, 약정기간이 있다는 거는 이거를 얼마간 이 요금제를 유지해야 된다는 조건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없어요. 일반 유심칩도 사천사백 원만 내면은 기본 요금은 이만 팔천육백 원이고 이게 할인이 되어가지고 천육백오십 원에 총 십 기가를 이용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아이즈 모바일 에스케이티 무한 칠 기가를 이제 이천이백 원에 가입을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알뜰폰을 이용하면은 기존에 나가던 한 삼만 원에서부터 칠만 원을 이제 만 원 이하로 바로 이제 고정비용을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일 년, 이 년 길게 보면은 정말 큰 돈을 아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소송 비용이 좀 많이 들었어가지고 고정 비용을 많이 아꼈어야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찾던 방법이 이 알뜰폰 방법이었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로 고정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보험을 리모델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는 뭐 스스로 보험을 가입하거나 구성해서 가입하신 분들이 아마 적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저 또한 이제 어머니가 가입하셨던 보험을 스물일곱 살이나 스물여덟 살 때 처음으로 보험을 리모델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험 설계사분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내가 가입한 보험이 무엇인지, 내가 가입한 특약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다 받았었어요. 그래가지고 확인을 한 다음에 거기서 정말 어, 이거는 굳이 필요 없겠다라고 생각했던 특약들을 막 해지를 했거든요. 막 특약 같은 경우는 막 한 달에 이천이백 원 뭐 얼마 뭐 별로 안 하긴 하는데 그런 것들만 삭제를 해도 한 달에 뭐 십 얼마가 나가던 것들을 뭐 이만 원 줄여가지고 막 십이만 원, 막 십만 원 이렇게 이만 원씩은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 또한 일 년으로 치면 이십사만 원이 되니까 보험 리모델링 하시는 것도 고정비 지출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려드립니다. 또 플러스 해가지고 만약에 우리 회사에서 실비보험이나 이제 상해 보험을 내주고 있다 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어, 만약에 내가 개인 실비보험도 있다 라고 하면은 개인 실비보험은 해지하세요. 왜냐하면은 내가 만약에 병원을 가서 실비 비용을 챙겨야 하는 순간이 올 때 내 개인 실비하고 이제 회사에 있는 실비보험이 일 배수씩 줘가지고 내가 두 배의 실비보험을 챙기지가 않아요. 여기서 반, 여기서 반 주기 때문에 어, 나는 내 실비보험을 내는데 내가 얘의 반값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챙겨주는 실비보험을 받고 내 실비보험을 해지를 해가지고 이 실비보험을 아낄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도 이제 실비보험을 제가 제 거를 이제 해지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약 삼만 원이 줄어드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오래전에 가입해가지고 그 실비보험 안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충분하게 고려를 하셔가지고 자기 실비보험을 챙기느냐 마느냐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상으로 고정비 지출하는 데 있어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두 가지를 알려드렸고요. 더 다른 고정비 지출을 줄이는 방법이 있다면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